사실 딸만 있으면 뭐 딸만 있어도 힘든데 조카까지 있어요. 지금 이 집이 보니까 조카는 또 SNL 코리아를 통해서 국민 MZ로 거듭난 주현영 씨가 맡아줬는데 이 또 어떻게 보면 이 조카도 만만치 않은 조카인 걸로 알고 있어요.
그래서 고마웠어요, 이 배역이. 왜냐하면 현영이 친구가 있어서 그러니까 내 친딸한테 받은 스트레스를 이제 조카한테 다 풀었죠.
<laughs>
그러니까 <laughs> 그게 완충 역할을 해줘서 그나마 버티고 살았던 것 같아요.
그래서 힘들어 네.
근데 그 역할을 너무 잘 받아주고 유쾌하게 잘 풀어줘서 되게 또 깜짝 놀랐어요. 그러니까 요즘은 이제 한 살 한 살 나이가 제가 많은 건 아닌데 오히려 후배분들한테 현장에서의 그거를 배우는 게 너무 많아요. 뭐 자기들 관리하는 법부터 시작해서 예, 소통하고 예, 열심히 하는 거 보고 또 많이 배웠어요.
참 잘하죠. 예.
이거 하면서.
육아 힘든 걸 지금 양 옆에서 받아주셨는데 그렇다면 급하게 질문 하나 드릴게요. 자, 악마로 깨어나는 악마딸 선지 5명과 살기, 새벽마다 클럽에 가는 조카 아라 5명과 살기.
그냥 죽을래요.
<laughs>
그냥 먼저 갈래요.
먼저 가겠다. 5명을 감당한, 아 역시 예측 불허의 재미를 선사해주는 예, 우리 성동일 씨였습니다. 윤아 씨, 우리 아빠 어땠나요?
아, 진짜.
드디어 성동일 씨의 딸이 됐어요.
네, 진짜 아까 제가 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계보가 워낙 이제 유명하잖아요. 그 안에 저도 이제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서 뭔가 자격증을 딴 것 같은 느낌처럼 굉장히 뿌듯한 뭔가 기쁜 마음으로.
그쵸. 그쵸. 딸 자격증.
어느 날 그 얘기를 했어요.
예.
그러니까 이제 응답하라 개딸들이 있는데 또 소녀시대 딸들이 또 저랑 또 딸도 나온 사람이 이제
맞아요.
그쵸. 예.
또 한 3명 가까이 되니까 선배님 우리 소녀시대 개딸 모임도 한번 하시라고.
<laughs> 네.
좋죠.
멤버들이 또 딸로 나온 멤버들이 몇 명 더 있거든요.
꽤 되죠.
그래서 소녀시대만으로도 또 그 모임을 만들 수 있지 않나라는 얘기를 촬영하면서 드렸었거든요.
예. 아 진짜 대한민국 가장 딸부자 성동일 씨의 모습을 보고 있고요. 자.